짠! 오늘은 드디어 저희 이식하러 가는 날이에요. 와, 얼굴 엄청 부었어. 지금 과배란 하면서 오늘까지 삼 킬로그램가 쪘거든요? 와, 오늘 저희 씨앗 잘 만나고 올게요. 출발! 하필 가는 날 비가 이렇게 추적추적 와요. 날씨가 쨍쨍하니 좋았으면 더 좋았을걸. 뭔가 아쉬운데? 럭키 세븐. 짠. 대기 중. 진짜 시원하지.
이 정도면 잘 찍은 거지.
제 얼굴 좀 무서워. 자기는 뭐 먹을래? 난 치즈 돈까스? 지금 내 뱃속에 새콤달콤이가 들어갔어.
<laughs> 살아남아야지.
그 배아글루가 그거래. 배아에 딱 잘 본드같이 잘 붙으라고 이렇게 글루 처리를 해놓은 거래.
음,
글루.
글루텐 끈적끈적하게. 글루텐 떡밥이네.
뭐래?
끈적끈적.
글루건, 글루건.
그래, 그래, 그치, 그런 거지.
왜 새콤달콤이냐면요. 제가 삼 주 전쯤에 꿈을 꿨는데 귤을 받는 꿈을 꿨어요. 근데 귤을 받았는데 이렇게 엄청 큰 귤을 받은 거예요. 근데 거기에 십이라고 써있는 거예요.
<laughs>
<laughs> 갑자기 뭐 네임펜 같은 걸로 십이라고 써있는데 아마 시, 지금 이식해서 나오면 십이월생이거든요, 거의. 이게 맞다면은 이게 태몽이다 해가지고 일단 배아 두 개를 넣었으니까 새콤이 달콤이, 귤은 새콤달콤하니까 해가지고 새콤달콤으로 일단 지었어요. 그리고 제가 채취하고 영상을 하나도 못 찍었거든요. 이번 채취하고 나서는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배가 너무 아프고 진짜 움직일 수조차 없고 배가 빵빵하고 아프고 불편하고 아무튼 온갖 증상이 다 있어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었어요. 몸무게도 과배란 시작하고 오늘까지 삼 킬로그램가 늘고 그래가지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못 찍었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조금 더 괜찮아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식하고 밥 먹으러 왔어요. 근처에. 이제 기다림의 시간만 남았어요.
오늘 주사 처방은 프롤루텍스 십이 일치, 그 다음에 크녹산, 크녹산 십이 일치 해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두 대를 맞으면 되거든요. 부부 유전자 검사했을 때 혈전 문제가 조금 있어가지고 이번엔 처음으로 크녹산 혈전 방지 주사 처방을 받았고 그게 엄청 아프대요. 멍들고. 일단 맞아봐야 알겠죠? 오늘부터 맞고 병원비는 띠링 여기다 올려드릴게요. 지금 그 종이를 봐야 돼가지고. 짜잔! 이식하고 첫 식사는 치즈 돈가스랑 안심가스 시켰어요. 너무 맛있겠죠? 음, 바로 이거지. 아, 바로 치즈 돈가스. 음, 이거 봐.
그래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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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러워. 음, 이번엔 안심. 안심은 소금에. 음, 결이 완전 다. 제가 원래 채취하고 나서는 그냥 칼국수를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너무 아파가지고 그날 먹지도 못하고 바로 집으로 바로 갔어요. 그래서 오늘 칼국수를 먹을까 했는데 거기가 열한 시부터 열어서, 근데 저희가 열 시 반 정도에 끝나서 그냥 여기 롯데백화점으로 왔습니다. 저는 이제 이거 먹고 혼자 집에 있으면 너무 심심해가 무료해가지고 친정집에 갈 거예요. 댕댕이들 보러. 밥 먹고 빵 쇼핑까지. 빵 맛있는 거 진짜 많다. 크리스피 도넛 왔는데 딸기 너무 귀여워. 귀엽다. 밥 먹고 그 빵 쇼핑. 짜잔! 오늘의 저녁은 아까 친정 다녀왔는데요. 엄마가 미역국 끓여준 거랑 갈치 구워준 거랑 자기가 잡아온 거 아니야?
갈치가 어디서 나셨대? 아직까지 있으셔?
자기 그거 말하려고 물어봤지.
아, 아직까지 있으셔, 근데?
<laughs> 냉동실에 있으니까.
아, 맛있겠다.
이거는 이게 피를 맑게 하는데 좋대요. 미나리가. 미나리 무침, 이것도 시래기 무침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이식한 첫날 저녁 먹으려고요. 엄마 잘 먹을게. 갈치살 발라주는 남편.
사랑꾼인가?
가시가 있을 수도 있어.
고마워. 주사 맞을 준비. 오늘 제가 이식을 하고 왔잖아요. 그래서 오늘부터 주사가 있는데 프롤루텍스, 임신 착상 도와주는 프롤루텍스랑 이거는 처음 맞아보는 거거든요. 크녹산인데 이거는 크렉산이라고 하는데 크녹산이랑 똑같은 주사래요. 근데 여기 하나에, 하나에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하나씩 맞으면 되고, 이거는 프롤루텍스는 이렇게 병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하나 빼서 주사기로 해가지고 맞으면 됩니다. 근데 이거 두 대를 맞을 때는 양쪽으로 맞으래요. 이게 시험관 할 때 제일 아픈 주사 일 위래요, 사람들이. 근데 저는 제일 아팠던 게 대포 주사였거든요. 그 다음에 가루 섞어서 맞는 약, 그것도 아팠는데 이게 진짜 피멍 드는 유명한 악명 높은 주사더라고요. 얼음찜질을 열심히 하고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지금 엄청 빵빵해가지고 찜질을 충분히 해줘야 돼.
뭐 다 받는 거야?
응, 한 병 다. 이거 처음 맞아보는 주사 너무 무섭다. 이거 주사 놓고 막 문지르면 안 돼. 피멍 완전 든대. 우리 맨날 하듯이 그냥 살짝살짝. 천천히, 잠깐만. 천천히 넣고 천천히 놔줘. 완전 조금씩 넣어야 돼. 잠깐만, 얼음찜 좀만 더 할까?
왜?
식은 거 같아. 조금만, 한 번만 무서워서.
여기 맞아 그럼.
어?
여기 계속 대고 있었으니까.
이게 더 강력해서. 들어갔어? 천천히.
우와, 피나는 거 봐.
근데 이렇게 피난데. 와, 따, 따갑다. 와, 이거 피 역대급 나와요. 주사 맞은 것 중에.
응.
악명 높네.
여기.
그것도 천천히 놔야 돼. 와, 나 거기보다 여기가 더 아파. 이거 아프긴 하네. 얼음치즈 단단히 하고 맞아야겠다.
네.
여기도 하얀 데다 놨어?
어.
최대한 하얀 데다 놔야겠다.
근데
아, 이거 식을 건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계속 맞아?
이건 하나 해. 원래 애들도 주사 맞으면 과자 하나씩 줘야 되잖아.
초코포치 먹을래. 짜잔! 갑자기 집에 언니가 왔는데요. 에, 이거 동생이 사가지고 보냈대요. 과일 먹으라고. 동생이랑 얼마 전에 싸웠는데 <laughs> 싸웠는데 이게 화해 제스처인가? 어, 과일 이렇게 많이 보냈어? 우와, 종류별로 보냈네? 이렇게 보냈어요. 어, 바나나 너무 귀엽다. 잘 먹을게. 고마워.